내가 이게 백스윙해서 백스윙이 일로 갔든 아니면 일로 갔든 중요한 건 다운스윙 과정에서 채가 일단 가까이 오는 거잖아요.
예.
가까이 오는 현상인데 이제 이게 좀 더 회원님께서는 생크가 자주 발생하는 이유가 궤도 자체가 out-in인데다가 가까이 오면 이게 생크가 제일 많이 나시는 분들이고 in to out을 치시는 분들은 그나마 생크가 가까워도 덜 나요.
예.
그러니까 이 out-in형 생크가 가장 이제 빈번하게 생크가 나죠.
음.
그럼 이제 이 궤도를 in to out으로 고침과 동시에 더 근본적인 거는 in to out형 생크도 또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out-in은 당연히 생크가 나오는 건데 힐부터 맞으니까.
이거 고치려고 out-in으로 바꾼 거거든요.
그런데 in to out도 이렇게 보시면 채가 열리면 또 생크가 나요.
원래 그렇게 난 거예요.
이렇게 나고 이렇게 나고. 그러니까 이게 나는 이유를 이제 한 번에 고치려면 뭐냐면 여기서 오른 어깨가 볼로 직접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보시면은 자, 이제 이게 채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오른 어깨가 직접 들어가면 생크가 안 나는데 만약에 어깨가 안 들어가고 허리부터 출발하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여기부터 들어와요. 이렇게 생크부터.
그렇게 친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이게 하체가 움직이면 필연적으로 이렇게 가까워져요. 하체는. 하체를 뒤로 빼면서 하체를 이동할 수는 없거든요. 하체를 회전하게 되면 오른 골반이 돌게 되면 어때요? 이게 이만큼이 가까워졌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이 생크를 고치려면 타이밍상 먼저 오른 어깨가 내려오고 볼이 만 다음에 그 다음에 돌아야 돼요. 그거를 Mary and go라고 하거든요.
네.
왜 Mary and go인지 모르겠지만은 그 Mary and go drill이라고 제일 많이 쓰는 건데 거의 생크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직효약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생크의 원인은 이게 지금 허리의 선이잖아요. 그러면 이 허리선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이 어깨가 먼저 들어와서 이렇게 볼을 때리면은 생크가 안 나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게 허리가 먼저 스타트를 해서 볼과 가까워지잖아요. 그러면 이게 가까워져서 생크가 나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생크의 1번의 원인은 내 몸이 특히 하체가 볼하고 가까워지는 거죠. 가까워지면서 원래대로라면 가운데 맞아야 될 게 이 힐 쪽에 맞는 현상이 제일 많은 게 이게 50%. 그 다음에 나머지 30%가 다 이 타이밍은 맞는데 워낙 out-in 궤도가 세가지고 이 힐에 먼저 이렇게 맞는 out-in형 그 생크가 있고, 그 다음에 오히려 in to out형 생크가 있는데 in to out은 어지간하면 생크가 안 나는데 다만 in to out을 하면서 지나치게 헤드 페이스가 열려 들어오면 생크가 나요. 또 이렇게.
근데 이거는 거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인아웃을 치는 분들은 헤드가 로테이션이 많기 때문에 거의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은 초보자 아닌 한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생크의 원인은 거의 50%가 하체 회전 때문에 일어나는 생크가 제일 많기 때문에 이것만 고쳐도 거의 뭐 in to out으로 치든 out in으로 치든 웬만하면은 생크가 안 나요. 예, 일단 50%의 원인을 제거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뭘 미국에서는 제일 많이 하는 게 아까 말씀드린 Ready and Go drill을 하거든요. 처음에 오셔서 처음에 생크를 없애기 위해서 한 게 이거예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게 채가 이렇게 돼 있죠. 백스윙 했을 때.
네.
백스윙 했을 때 그러면 조금 더 이렇게 리얼하게 하기 위해서 이 백스윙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네.
어깨가 들어오면은 스퀘어로 맞는데 이게 하체가 들어오면 스퀘어로 안 맞고 가까워져요. 이렇게. 자, 보시면 어깨가 들어가면 안으로 들어오죠. 일로. 일로 들어오죠. 근데 이게 하체가 들어오면 바깥으로 벌써 이만큼이 더 바깥으로 맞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힐에 맞는 거죠. 이게 멀어지니까 바깥으로. 이것만 이해하시면 생크는 거의 50%, 확률상으로는 50%, 실제로는 한 8, 90%는 거의 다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기술적으로. 왜 이거 Ready and Go drill을 이렇게 생크 나시는 분 많이 하시냐면 어깨가, 오른 어깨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 안으로 들어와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하체가 이동하잖아요. 바깥에 와 있잖아요, 벌써. 이만큼 차이가 나요, 이렇게.
이론은 알겠는데 고치는 방법을 몰랐으니까 반대로 생각도 했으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다운, 이게 아웃으로 들던 이제 어떤 여자 프로님이 이제 A 스윙처럼 아웃으로 들어가서 in으로 들어가면 그 얘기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아까 in to out으로 하게 되면 생크는 거의 줄어든다고 했죠. 왜냐면 in to out으로 해서 열려서 생크가 나는 확률은 지극히 드물어요. 이건 극단적인 경우고 중급자 정도 돼서 한 5년 치다 보면 이걸 어떻게든 잡아 돌려서 이거를 릴리즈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in to out형 생크는 거의 없고 대부분 생크가 났다 그러면 out-in형이에요. 이게 out-in으로 치면 이게 릴리즈가 빨리 안 돼요. out-in은. 그렇기 때문에 이 힐에 그냥 맞아 들어가는 거죠. 근데 거기에다가 하체까지 쓴다 그러면 와, 이거는 뭐 거의 뭐 아주 상당히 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니까 일단은 제일 out-in이건 in to out이건 이거를 원인에도 불구하고 한 방에 고치려면은 이 구간에서 어깨가 먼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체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어깨 내려오고 맞추고 난 다음에 하체가 들어가면 얘가 그만큼 안에서 들어와요. 근데 허리가 먼저 들어간다.
벌써 여기가 맞죠, 이렇게. 예. 우리 신체 구조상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하체를 쓰면 이렇게 가까워지거든요. 이게 너무 하체를 쓰는 타이밍이 너무 빠른 거예요. 빠르다 보니까 가까워져서 자꾸 생크가 나는 거죠.
힙도 어떤 사람은 너무 빠르다. 어떤 사람은 또 가슴이 안 돈다.
네. 네네.
그러니까 막 거기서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슴이 돈다기보다는 단순히 여기서 백스윙 했을 때 어깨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하체가 도는 이런 수순을 밟아서 어깨로 볼 컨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돌고, 이렇게 쳐주시면은 생크는 없어지고 이 컨택률은 점점 좋아집니다.
네. 어프로치하는 제 어프로치하는 방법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세게 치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에서 맞추고 그 다음에 돌고. 임팩트 피니시라는 개념도 현대 스윙에서는 없어져 버린 게 거의 드라이버 외에는 피니시를 하는 경우가 최근 스윙에는 없어요. 예, 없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서 어깨로 일단 볼만 먼저 쳐주세요. 이렇게. 볼만.
예.
그러면 지금 어깨가 들어가잖아요.
예.
이마만큼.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어깨만 들어갔죠.
예.
하체는 아직 안 돌았잖아요.
예.
이 상태에서 같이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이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은 생크도 없어지고 또 컨택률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네, 느낌이.
그럼 한번 해보시죠. 네.
이렇게 하니까 다리는 안 돌고 몸통이 도는 느낌이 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상체 쓰지 마세요. 손 쓰지 마세요. 막 하는데 실제 써보면 이게 몸통 스윙이거든요.
그러네.
예. 몸통이 돌잖아요.
이걸 거꾸로 하고 있었는데.
그렇죠. 예. 허리가 도는 것만큼 몸통 스윙이 아니거든요. 네. 이렇게 어깨가 돌게 되면은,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좋아지거든요. 이렇게.
공이 안 뜨는, 제 공이 원래 깔려가거든요.
네네네.
근데 공도 많이 뜨는데.
네. 그렇죠. 예, 볼도 숏아이언은 일단 어느 정도는 떠야 돼요. 탄도가 나와야 공을 세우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탄도가 나와야 돼요. 그렇죠. 예. 약간 생크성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여기에서 좀 더 어깨 타이밍이 늦어서 그래요. 먼저 들어가고 한참 있다 돈다.
예, 예,
가장 안 좋은 게 이 생크의 원인이 뭐냐면은, 자, 몸을 in to out으로 치려고 이렇게 in to out으로 하죠.
예.
그럼 하체가 쓰여지잖아요.
예, 예, 예.
배치기. 이게 생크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내가 in to out을 쳐야 된다는 건 좋다는 건 다 잘 알아요. 좋은데, 골퍼에게 좋은데 단지 문제가 뭐냐면 채만 in to out으로 들어가고 몸은 out in으로 들어오면 되는데 둘 다 in to out으로 들어가서 생크를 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몸은 out in인데 채는 뒤에서 in to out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느냐 모르느냐가 이제 중급자, 상급자로 올라가느냐 그걸 좌우하는 거죠.
이것 때문에 어드레스도 다 바뀌었어요, 저는.
예, 상체 먼저 과감하게 그냥, 예, 어깨만 내려가고 이거예요.
과감하게 상체를.
이것 때문에 생크가 난 거예요. 이게 지금 드로우 구질에 지금 이거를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오른 어깨 들어가고 하체 들어간 거고요.
그러네요.
예, 예. <laughs> 그게 몸에 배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습관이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오히려 이거를 생크가 나면은 더 많이 돌려서 이걸 다 들라고 그랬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아니에요. 예, 예. 그게 아니라 그냥 상체만 쓰세요.
예.
예. 오른 어깨만. 오른 어깨만 치고 골반은 나중에 한참 있다 돌고 이렇게. 그러면 드로우 나면서 엄청 좋아요. 근데 그걸 in to out으로 드로우를 치려고 자꾸 하체를 쓰면은 드로우도 안 나고 계속 푸시 볼만 나오고 어쩌다가 생크까지 섞여 나오면 이게 멘탈 붕괴에 빠지거든요.
이미 습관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게.
<laughs> 네네. 하체가 아니고 상체입니다. 네. 아마 그 전국에 계신 프로님들이 이거 보시면 아마 가르치시는 데도 엄청 도움이 되고, 이거 생크병으로
밥벌이가 안 되겠는데? <laughs>
고생하시는 분들도 아마 거의 레슨 없이도 고치실 거예요.
제가 생크에 대해서 몇 년 동안 무지 연구를 했는데,
<laughs> 쉽게 말하면 어깨가 도는 드릴을 가르쳐요. 처음서부터. 그러면 거의 60, 70%는 개선이 되거든요. 이렇게. 예. 깨끗하잖아요. 너무 좋은데요? 와. 방향 탄도 다 좋아요.
이거는 제가 <laughs> 저는 진짜 레슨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네.
정말로 저는 연습장 가면 아예 원포인트를 받아요. 그 정도로 한 20년 동안 그렇게 했는데, 이거 알려주시는 분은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생크에서 자꾸 백스윙을 자꾸 잘못한다고.
이거. 그렇지 않아요. 이 다운스윙의 영향이 훨씬 더, 백스윙의 영향은 한 1, 20%? 다운스윙의 영향이 한 80%, 90%.
제가 프로님들한테 가면 항상 하는 얘기가, 나는 다운스윙이 잘못된 것 같다.
네. 네, 네, 네.
백스윙은 내가 어떻게 하라도 할 수가 있다.
네, 네, 네.
근데 다운스윙이 잘못됐다 그러는데 다 시작은 백스윙으로 해요. 근데 이 다운스윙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해주시는 분이 없으니까.
그거는 뭐냐면, 왜 백스윙에 신경을 안 써도 되냐면 우리나라 선수 중에 한국계 선수 중에 뭐 리디하고 미셸 위, 이렇게 그 데이비드 리디베터 선생한테 배운 분들은 약간 바깥으로 들고, 그 밖에 그 뭐 최나연 선수 이런 그 유소연 선수 이런 선수들은 약간 뒤로 들어요. 그래 고진영 선수는 약간 스퀘어하게 들고.
네.
근데 백스윙은 다 다르다는 얘기죠. 이거는 비단 우리나라 프로뿐만 아니라 타이거 우즈, 로리 맥길로이, 뭐 더스틴 존슨 다 백스윙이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들어오는 각도가 똑같다는 얘기죠. 그러면 생크나 정타율, 여러 가지 임팩트, 스매시 팩터는 다운스윙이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거죠.
네.
그 다운스윙에 들어오는 길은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죠. 어디로 갔든 간에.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하시는 분들이 자꾸 이제 뭐 유명하신 분도 자꾸 이걸 돌리라고 그러잖아.
네. 네.
자꾸 이 돌리는 스윙 때문에 제주에 망가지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많이 망가지죠. 예.
뭐 그게 맞겠지만 제가 볼 때는 잘 안 맞는, 그게 다른 게 결합이 돼야지 이게 공이 맞는 것 같은데, 예.
네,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지금 이게 스윙이 무지 잘 맞아요. 이게 딱,
하체가 돌아가면 그만큼 손기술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 얼마 최근에도 그 허리를 많이 separation을 많이 시키는 조지 갱커스 코치님을 알게 모르게 많은 선수들이 찾아가서 갔는데 거의 그것 때문에 볼이 잘 맞아서 오신 선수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히려 더 어려움을 겪더라고요, 한동안. 그러니까 그만큼 이 하체를 위주로 회전하는 거는 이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타이밍 맞추기가.
오늘 가르쳐 주신 것도 제가 옛날에 다 해봤어요.
네네네.
해봤는데 방법이 완전히 틀린 거예요.
네. 예, 예.
드라이브 칠 때도 보면 차라리 이렇게 팔을 먼저 치는 그런 걸 했거든요.
네. 그렇게 치는 게 낫죠.
그렇게 할 때도 잘 맞았을 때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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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뭔가 거기서 틀린 게 있어서 좀 다시 또 이쪽으로 왔는데, 저는 항상 이게 다운스윙 할 때 이 엉덩이를 도대체 얼마나 턴하고 어떻게 되냐 이것만 이건 문제였는데, 지금은 이런 거 신경 안 쓰고도 그냥 저절로 되니까.
예, 예. 아, 아, 아. 네. 아, 아, 아. 그렇죠. 왜냐하면은 이 어깨 스윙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이 최대 가속도가 이 어깨에서 발생이 돼요. 근데 허리를 돌리는 스윙은 좀 더 내려 주저앉아서 최대 가속도가 여기에서 허리에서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느 신체를 주요하게 쓰느냐에 따라서 가속 시점이 다 달라요. 근데 요거는 타이밍 맞추기가 좋은 게 좀 더 위에서 가속해서 out-in으로 내려오는 꽂기 때문에 훨씬 더 타이밍 맞추기가 좋다는 거죠. 근데 허리턴 스윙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내려와서 여기서 돌리고, GG는 뭐 더 아예 주저앉다시피 해서 엉덩이에서 이게 들어올 정도로 점점 점점 이 아래에서 이 최대 가속도를 내야 되기 때문에 점점 점점 타이밍을 맞추는 거는 까다롭죠. 조금 더.
제가 이제 지금 자꾸 이렇게 등이 원래 좀 굽어 있어요.
네.
굽어 있는데 이 등을 좀 펴고 다리를 이렇게 오므리면 또 이게 생크 안 나던 생크가 또 나더라고요.
그런 거는 이제 피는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등을. 약간 거북이처럼 약간 이렇게 선수들 보면은 쭉 피는 선수는 없고, 약간 이렇게 현대 스윙으로 올수록 점점점 약간 구부리고 웅크리거든요. 특히 칠 때는 더 웅크리거든요. 좀 더.
자꾸 쓰는 게 유행이라고 또 젊은 예.
다리는 좀 쓰는데 이 허리까지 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허리는 살짝 자연스럽게 마는 거예요.
아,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쭉 피고 약간 낮게 앉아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맞춰라 해가지고 막 저희가 어렸을 때 배웠을 때는 막 이걸 막 그렇게 아주 코치님들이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죠. 예, 예.
이렇게 하고 이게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알고 보면. 사람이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스웨이가 많이 됐었어요.
이게 약간 등이 살짝 우리가 밥 먹을 때 일상생활에서 책 읽을 때 요 정도, 도서실에서 책 읽는다 그 정도의 자세지 진짜 이렇게 쭉 피는 거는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아, 근데 머리를 고정하는 지금 그 자세가 좋은 자세가 아니에요.
예. 그래요?
예, 예. 아주 그것도 부자연스러운 자세. 예.
어.
뭔가 살짝 가는 듯한 느낌이, 예, 그렇게 들어가야죠. 예. 그렇죠. 예.
그걸 스웨이라고.
예. 스웨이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동작이죠. 예.
그 이제 저희가 유튜브를 보면요. 유튜브를 보고 다 하면은 잘 가르치다고 유명하신 분들은 조금 약간 이렇게 가는 걸로 돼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거를 고치라 그러더라고요. 생크 나는 게 그것 때문에 그렇다고.
전혀 안 그래요. 예. 예, 그렇죠. 한번 쳐보세요. 예, 약간. 예, 이렇게. 머리가 가면서, 예. 예.
이게 편하긴 이게 편하거든요.
예, 그래야 이렇게 푸시성 드로우가 이 구질이 나죠. 오히려. 전에처럼 하면 이제 이런 구질이 안 나고 그냥 거의 훅이나 슬라이스 둘 중에 하나가 나죠.
예. 그래요. 예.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예.
예. 예. 결론은 뭐든지, 예, 자연스러운 게 좋은 거죠.
차가 미끄러져 들어가거든요.
이거 좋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페이드, 이렇게 가면은 드로우.
전 거의 드로우 구질이에요.
머리가 요만큼만 움직여주면 드로우가 나요. 왜냐면 그만큼 뒤에서 맞거든요, 볼이.
전 드로우 구질. 예.
어쨌든 훨씬 더 깔끔해졌습니다. 컨택률도 좋아지고, 와, 이렇게만 들어가면 너무 환상적이겠는데요.
이거를 가르쳐 준 분이 없었어.
<laughs> 왜냐면 다 틀린 얘기는 안 하는데 중요한 건 이 이론, 그러니까 ST 이론은 ST 이론대로 쭉 이렇게 하고 BT는 BT 이론대로 쭉 이렇게 꽈서 어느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섞여서 그래요, 이게.
<laughs> 그럼 제가 지금 어드레스를 했잖아요.
네. 네, 네.
제가 봐도 지금 이게 핸드 퍼스트가 안 돼 있거든요.
이 핸드 퍼스트는 우리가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한은 허벅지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좋고, 지금과 같은 경우는 볼을 조금 띄우려고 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예, 그건 알겠는데 제가 여쭤보는 거는 제가 이제 무의식적으로 쓰면은 이쪽으로 가 있는 게 편해요, 지금.
대문자. 예. 예. 네.
근데 이렇게 보내기 위해서 몸을 기울여야 되는 건지
네.
그냥 이렇게 쓴 상태에서 이렇게 보내기는 참 힘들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핸드 퍼스트를 하기가.
그거는 아무래도 그립 때문에 그렇죠. 예, 그립을 지금 요렇게 잡아보시고 그립을 이 오른쪽을 좀 더 뒤에서 잡으셔야 지금 자연스럽게 핸드 퍼스트가 나오죠, 이렇게.
네. 아, 그래요?
예, 이 그립 때문에.
그럼 그립도 잘못됐네.
그렇죠. 그립이 어긋나니까 자꾸 가운데로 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 했던 그립은 웨지형 그립이에요, 이렇게.
네.
웨지는 띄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립을 이게 중앙에, 허벅지 중앙에 오도록 이게 잡는데, 띄우기 위해서.
네.
일반적으로 내가 거리를 좀 내겠다 그러면 핸즈 포워드가 와야 되는데, 그럼 그립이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오른손 그립이 좀 더 뒤에서 잡아야 돼요.
아.
이렇게. 옆에서. 아이언은 옆에서 잡고, 드라이버는 살짝 뒤에서 잡고, 웨지는 위에서 잡고. 그러니까 웨지 그립,
아, 드라이버를 뒤에서 이렇게 잡는 게 나쁜 게 아니네요.
좋은 거죠. 예. 예, 좋은 건데 다만 이제 더스틴 존슨이나 매트 울프 같이 브라이슨 디셈보처럼 fader들이 있어요. 너무 훅이 강하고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볼 컨트롤이 안 되는 선수들은 얘를 이 상태에서 웨지처럼 잡아요. 이렇게 위에서 감아 잡아요. 이렇게. 근데 다만 웨지는 위에서 그냥 대놓고 내려 잡는 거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뒤에서 잡는데 조일 때만 위에서 이렇게 뒤에서 조여서 잡는 거예요.
잡는 법에 따라서 이쪽에 올 수도 있고 이쪽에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 상태에서 그냥 잡으면 drawer들, 이렇게 잡으면은 fader들, 더스틴 존슨, 예, 그 다음에 브라이슨 디셈보, 예, 이렇게.
네. 네.
그러면 정리가 되셨죠? 볼이 좀 더 낮게 날아가요. 예, 지금처럼 이렇게 낮아져요. 예, 탄도가 좀 더 눌려 맞는 거죠. 코킹 들어가고.
아, 이 차가 이렇게 내려온 느낌이 나야 되는구나.
예, 그럼요. 예. 이런 느낌이 나야 이렇게 드로우성 구질로 안정적으로 가요. 와, 확실히 컨택률이 다르네요. 와, 거의 230에 와, 이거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 아이언만 고쳐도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고쳐져요. 드라이버 따로 아이언 따로가 있는 게 아니라 스윙의 원리는 똑같아요. 웨지든 드라이버든.